야, 연탄.
슬퍼. 야, 근데 진짜 슬퍼. 진짜로.
나 10,000원씩 쥐어주는 그래가지고 내가 어 뭐야 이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송하정은 편집하다가 이거를 볼 거예요. 그동안 제가 말을 못 들어서 미안해요. 그걸 보고 또 울고 있는 건 아니겠죠? 우리 다 같이 송하정에게 한마디씩 할게요. 고생 많았고요.
사랑합니다.
고생 많았고 우리 패션쇼 다 받아주느라 고마웠어요. 쌀렐렐레.
우리 이렇게 또 놀러 가야 돼요.
맞아요. 우리 잊지 말아요. 그리고 다음엔 저 솔로 시키지 마세요.
패션쇼는 계속됩니다.
다음에 도약 조금 줄여주세요.
네, 그리고 저 솔로 그렇게 쓰면 안 돼요. 저 노래는 좋았지만 저 너무 힘들었다고요. 제가 심장이 얼마나 발발발발 떨어가지고.
다음에는 조금 더 고른 파트 분배를 하도록.
네, 많이 쉬어가지고.
네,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
혼자 막 움직이더라고요.
정말 멍 때리고 있었다고요.
Cheers.
Cheers.
근데 이거 찍히고 있는 거 맞아?
야, 오늘 갈
시작됐어?
이건 영광의 순간.
야, 너네 울었어?
쟤는 지금 작가하고 울기를 바라고 만들었다.
저희 학원 친구들이에요.
브이로그에 오늘 원샷.
짱이야. 너무 감동받아서 우유빛 질질 짰어. 하나, 둘, 셋. 내가 어떻게 뺐냐고. 야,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소은이, 소은이.
감사합니다.
야, 여기 운지. 잠깐만.
감사합니다.
너무 힘들다. 하정이 최고! 하정이 최고! 하정이 최고! 하정이 최고!
송하정 누나 끝났지만 파이팅. 맨날 내가 맨날 응원하고 있다니까. 내가 맨날 응원하고 있어.
아니 저거. 이거 내가 찍.
오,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잘가, 안녕.
시원하다. 아, 너무 시원하다.
얘들아 수고했어. 근데 배우는 어디 있어?
배우는 주차장에 있어.
아 그래? 배우는 혼자 토끼인 줄. 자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 어? 차 타고 내려온다고? 여기를 어떻게 차 타고 내려와? 이거 브이로그인가? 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베일이었어요. 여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여러분. 안녕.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안녕.
안녕.
아, 너무 좋다. 여기 니한테 영상 편지도
영상 편지 썼는데 근데 그게 찍히고 있었던 건지를 모르겠어.
알다 알겠어? 고마워.
Hi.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지 어머니께서 클라리넷이랑 바이올린은 엄청 잘 움직이던데 피아노랑 플루트는 가만히
이제 그걸 점점 개선하면서 내일 향음도 잘하면 되고요. 앞으로 우리 전향이 3번이나 남아있어요.
내일 향음은 아무것도 아닐 것 같아요.
이거는 전향이 아니라 제 생각에는 모든
아, 이건 솔직히 그냥 우리 학교가 아니라 솔직히 이건 큰 무대에 서야 돼요. 이거 돼야 지켜. 빨간색.
현웅아 나 너무 힘들거든.
배우는도 많이 힘들까 보네.
야, 택시 타자, 택시 타자.
매일 저런 아무것도 한 작곡가가 감히 어딨어.
안녕, 잘 가.
저희를 버리고 떠납니다.
우리는 또 택시를 잡아야겠죠?
일단 걸어가봅시다.
일단 내려가 봅시다. 내려가 하나 더 나오겠죠. 아니, 그 시향 오디션.
고깃집에 왔습니다.
아니 아니야.
한지아이.
니 어떻게 니 어디야?
네. 네.
내가 여기로.
네. 진짜 피곤하다. 나 진짜 열심히 놀려고 했는데 머리가 아파 지금.
머리가 아파.
물수건이랑 다 안 개 나갔는데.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뭐 진짜 이렇게 가는 거야?
어.
야, 이건 규칙이야.
얘지 알바인 척 해줘.
저희 물 나왔습니다.
다음에 연습하다가 먹으면 개꿀맛인데.
아, 인정. 아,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때려놓고. 이렇게 김치처럼 열어가지고.
참기름을
맞아.
맛있겠다. 왜 이렇게 힘이 없어 현웅아? 힘들어 죽겠지?
야, 근데 고기는 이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
뭐야, 그러면 인분으로 시키지, 이 멍청이들아.
아, 지금 뽕 뽑아야 되는데 사실.
야, 근데 뽕 뽑아야 돼, 너네.
뽕 뽑아야 되는데 컨디션이 뽕 뽑을 컨디션이 아니야.
그거 맞아.
이미 뽕은 다 뽑았다.
아, 돈 아깝게 하지 마라, 너네. 진짜 야, 끝난 거 아직도 실감이 안 나나.
좀 아쉽다.
내일도 계속 모여서 연습할 것 같아.
그냥 연습하다 저녁 먹으러 온 느낌이야.
내일도 그냥 모여서 연습하면 안 돼.
야, 점심시간 가다 1시까지 모여놔야겠다. 와, 머리 아파. 한시만 나 진짜 나 지금 속눈썹 다 떼고 그냥 진짜 비비고 싶다. <laughs> 진짜 비비고 싶다. 진짜.
얘네 미쳤어요, 여러분.
솔직히 무대 올라서 저 웃음 미쳤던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떨려가지고 죽을 뻔했다.
야, 한은지는 레알 미쳤지.
아직도 선명하다.
몸은 우는데 감정은 안 울려고 막 조종하려고 하다가 이상한 표정이고
근데 그게 뭐였어요? 보는데 쟤는 왜 웃고 있지?
음악이 깨졌어도 사람들이 다 울었지, 솔직히.
맞아.
한은지가 울었어.
한은지가 하면 여기 눈물 한 방울 이렇게 흘렸으면 레전드 짤 하나 나왔을 것 같아.
야, 니네 하면서 슬펐어.
아니 진짜.
야, 존나 슬펐다.
근데 개슬퍼 진짜?
야, 나 솔직히 한은지 솔로 할 때 진짜 슬펐다.
맞아, 나 눈물이 여기까지 차올랐어.
나도 근데 나 내가 하면서 약간 얼굴에 소름이 돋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아 원래 아무 생각 없었는데 한은지 솔로 하는데 뭔가 이 적막한데도 한은지만 하면서 너무 슬펐던 것 같아.
맞아. 대박, 대박. 근데 내가 솔로 시작하기 전에 이제 애들 살짝 보고 있는데 약간 막 이런 게 있고 나서 솔로 시작하면 너무 슬픈 거야.
나만 안 슬펐어. 근데 나 한은지 솔로 할 때 난 안 쳐다보고 있었거든. 나는 뭔가 내 동영상에 찍히면 그냥 앞에 쳐다보고 있어야 되고 살짝 옆에만 나는 한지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완전 이렇게 보고 있었어.
나 진짜 나 그냥 진짜 눈물이 고였어.
진짜?
그래서 나 진짜 2층을 보면서 참았다.
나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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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봤어. 계속 2층.
나도 나 참았어.
나 계속 피아노에 손 얼굴 비쳤어. <laughs> 여기 계속 이러고 웃겨가지고. 진짜 슬퍼.
그래, 연주자가 슬픈데 당연히 애들이 울지.
뭔가 슬픈 게 여기서 슬픈 게 아니라 여기서 너무 슬퍼.
여기 다 갑자기 왔어.
속에서 너무 너무 올라왔어.
뭐 너무 복합적인 그런 무대에 올라가서 그런 것도 있고
그 애들도 다 약간 울고 있는.
야, 근데 왜 우리 건배 안 해?
나 빨리 해라. 아, 아프다.
아, 배우는 안 나와요. 더 올려주세요. 네, 여러분. 제 곡을 연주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기름 튀겨서 또.
열심히, 열심히 <laughs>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당분간은 우리 곡 듣지 마세요.
그리고 솔로 그러면 안 돼요.
네, 행복합시다, 우리. 안녕.
와. 아, 근데 생각보다 운 애들 많더라.
애들 왜 맨날 하는데?
아니, 진짜 다 와가지고, 야, 나 니 거 들어서 울었어.
근데 이게 김지수도 울었잖아.
이러고.
김지수는 저를 보면 울 것 같아서 안 보고 있었다가 마지막에 보고 울었대.
헐.
나 인사하러 나갔는데 진짜 조명이 너무 세니까 앞이 약간 좀 하얗고 주황색인 거야.
어, 맞아, 맞아.
나 사람들을 이렇게 마주치면서 내가 좀 인자한 미소를 보내려고 했는데 나도 너무 떨려가지고 못했어.
너무 너무 함박웃음이었어.
나
니는 이거였어.
나 말했다 하회탈이야 겁나 같다.
아니, 너무 신나는 거야. 너네가 잘했다는 게 이게 너무 타이밍이 잘 맞아서 너무 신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완전 웃으면서 나갔지. 근데 나 선생님한테 막 계속 이렇게 선생님 너무 빨라요. 선생님 빠르죠? 이러니까 선생님 빠르죠. 저 어떡해요? 진짜 망한 거 아니에요? 이러고. 그래서 쌤이 그냥 조금 있다가 나가라면서 그래갖고 내가 계속 이렇게 니네 끝나고 나서 약간 좀 늦게 나왔다 이거 내가. 그래서 계속 보다가 송하정 얼른 나와가지고 아, 선생님 저 이제 갈게요 하고 이렇게 나간 거야.
모든 게 이 7분 안에 다 끝났다는 게 진짜.
맞아.
몇 주 한 달이
끝나고 딱 들어갔는데 내가 너무 만만해 보이기 싫은 거야. 그냥 맞아. 내가 분위기가 슬프다고 내가 막, 아, 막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여기 걸쳐놓고.
내가.
나는 애들이 우리를 되게 약간 멋있게 봐주길 원했어서 그러면 스타트를 잘 끊어야지 이러고.
그래서 내가
쫄도 있잖아.
벽돌.
야, 연탄 연탄.
와, 대박. 아, 근데 그거 나 딱 들어갔을 때가 박수 친 거 한 번 더 느껴보고 싶어 진짜.
그니까 아 근데 그 딱 그 온도 뭔가 그거랑 이게 그니까
아, 맞아 맞아. 진짜 기분 좋았어.
야, 근데 그거 진짜, 그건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다.
벅차오르는 느낌.
진짜 진짜 뭔가 진짜 그냥 연주 부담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그 순간이 너무 완전 와.
맞아, 진짜 인정. 아, 근데 진짜 그 마지막 인사할 때 딱 이렇게 보는데 그 관객 어두컴컴한 그거 알지?
오! 응.
그 우리한테만 딱 이렇게 오고 그거 알지?
빛이 이렇게.
그래서 딱 고개를 숙이는 그 기분, 그게 진짜 걔 기모찌야.
진짜요?
그거는 진짜 웃음이 안 나올 수가 없음. 그건 진짜 와, 그래서 완전 활짝 웃고 있었어 나.
나 그래서 웃었어 그냥. 너무 좋아가지고. 나도 너무 좋았어.
약간 이걸 하려고
나 관종이 된 기분이랄까.
근데
맞아.
맞아.
이 성취감이 있어.
막 너무 떨고 있었는데 들어가서 그걸 들으면 일단 뭔가 힘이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뭐야 딱
이거 할 힘이 생김. 박수를 안 쳐주면 약간 터지는데.
맞아.
약간
아니 진짜 너네 들어갔는데 너무 심하게 박수를 쳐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멋있는 거야.
뭐 한 명씩 나올 때마다 여기서 호!
그래가지고 나 밖에서 보고 막 하하 대박이다 이러게.
진짜 너무 좋았어.
끝나고 박수가 너무 커서 좋았어.
진짜 근데 지금까지 연주중에 난 근데 제일 좋았다고 했어.
나도.
너도.
근데 연습도 제일 재밌었고 연주도 제일 재밌었고.
와, 예.
맞아, 진짜로.
진짜 재밌었다.
제일 떨렸고 제일 좋았어.
재밌었어.
아, 근데 진짜, 아,
아, 근데 그게 너무 슬프다. 이게 끝난다는 게 너무 슬프다.
어.
이게 끝난다.
그래 내일 향할 생각에 막 눈물이 그냥 들어가.
못 만나.
말라.
야, 솔로 첼로한테 줄까?
진짜 니 죽인다.
오, 살인적 눈빛.
진짜, 진짜.
살인적 눈빛.
살인적 눈빛.
근데 그 솔로 자체가 그게 안 돼. 이게 흐느끼는 듯한 그 느낌을 바이올린밖에 할 수가 없어.
맞아. 근데 나는
그 있잖아, 그 연주할 때 있다니까 사람들이 왜 검정 옷을 입는 줄 아나, 연주자들이. 그게 왜 그러냐면은 죽은 작곡가를 추모하기 위해.
에? 야, 나 죽었나?
그래서 너가 흰색을 입었지. 그 뜻은 무엇이겠어?
맞아. 우리 중에 니만 흰색 뭐 있잖아.
그게 뭔데?
너는 죽었다는 뜻이지. 무슨 뜻이야, 그러면?
맞아. 백합.
원래 죽은 사람들 흰색 옷 입히잖아.
그치? 내 죽었다!
리얼.
진짜 프로 유튜버다.
유튜버가. 그냥 오늘 유튜버 하는 한 볼 수 있겠다.
진짜야?
야,
원래 그렇대.
맞아, 나 책에서 봤어.
뭐라고? 결제하십니다.
얼마죠? 내가 너네를 위해서 준비했어.
뭘?
뭐? 뭐야?
편지 썼어?
어.
어머, 뭐야?
뭐야? 이거 이예지 거야.
제발 이런 것 좀 하지 마, 진짜.
제발. 뭐야? 이거 한지원 거야.
이거 이별 편지야?
아니야. 네 거야.
아, 이건 내 거 같다.
어, 네 거야. 뭐야? 그거 하면 네 거야. 지금 읽으면 안 돼요? 어, 지금 읽어도 돼.
네.
난다 빽빽하게 썼지, 얘들아?
저도 어떻게 열어 친구? 아, 이렇게 여는구나.
오늘 쓴 거야?
응, 아까 너네 샤입 때 가 있을 때 썼어. 너무 집중해서 읽는 거 아니냐? 너무 집중, 너무.
세젤리 작곡가? 아, 잘 읽고 있다가 흐름 끊겼노.
아, 안 돼. 아, 왜요?
다 읽었어.
뭐야?
아, 어떡해. 아니, 다 읽었다. 이제 후기 말할게. 진짜 너무 슬퍼. 야, 근데 진짜 슬퍼. 진짜로 근데.
아, 진짜 세질리에서 다 깬다.
세젤리에서 흐름 깬다.
아, 정말.
세젤리 집에 가서 화이트로 칠해줍니까? 완벽한데. 바이올 여신 자칭 앞에 자칭은 또
한 명 울어주면 안 돼?
야, 모여봐.
좀 울어주면 안 되냐?
모여봐.
편지 들고 사진 찍어라, 너네. 나의 깜짝 선물이야, 얘들아.
이거 평생 마음속에 간직할게요.
마음속에만? 그럼 혹시
난 내 사랑하, 난
아니
버린다는 얘기야.
내 사랑하고 있던
이 가슴속에 파묻어.
나 내 비밀함 있거든.
난 사실
난 사실 네가 지갑 이렇게 꺼내면서 나 사실 너네한테
나 편지랑 사진 다 넣었는데.
상품권.
준비한 게 있어 이래가지고 우리 용돈 주는 줄 알았어.
나도.
문화상품권 막 그런 거.
나 10,000원씩 지어주는 줄 알았다.
그래가지고 내가 어 뭐야 이래. 나 집 갈 때 써라고 10,000원씩 지어준.
택시비.
진짜.
야, 너네 고기 사자는데 그럴 거야?
아니, 이거는 진짜 생각도 못했다. 이거 맞아, 감동 두 배.
그런데 이게 나 감동 두 배. 근데 지금 렌즈가 너무 뻑뻑해가지고 지금 눈물이 못 나오긴 한데.
나 진짜 눈, 나 눈. 소리 하는 거야.
오늘 끝.
끝, 오늘 끝.
안녕. 수고 많으셨어요.
야.
안녕.
원숭이라고 얘기해.
아, 빨리 집중해라. 안녕.
구독과
안녕.
안녕, 오늘 너무 재밌고
좋아요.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수고
구독과 좋아요.
안녕.
많았디야.
화이팅, 화이팅. 아유, 네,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베트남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또 봐요.
쌀국수.
<laughs>
빠른 쇼스타코비치.
내일 봐. 내일 열심히 해.
4,200원.
안녕.
내일 또 봐요.
베트남 쌀국수 4,200원.
간다. 나 진짜 끈다. 안녕.
안녕.
안녕.